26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복소수 Z1이 1 플러스 2i에 대하여 Z2는 Z1의 켤레에다 얘를 더했고요. Z3는 Z2의 켤레에다 얘를 더했고 Z4는 Z3 켤레에다 1 플러스 i를 계속 더해가는 그런 형태래. 그랬더니 Z2016은 A 플러스 BI일 때 5분의 A 플러스 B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 야, 그럼 이거를 2006번을 하라는 얘기인데 그게 말이 됩니까? 결국은 Z1, Z2, Z3, Z4 여기까지 왔으면 Z4까지는 구해봐야 되는 거지. 어쨌든 그렇게 구했을 때 뭘 찾으라는 얘기야. 요렇게 가정을 요렇게 하면서 뭐 하라는 거야? 규칙성을 찾으라는 얘기죠. 즉 추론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야. 하나씩 하면 돼요, 이거는. 그럼 Z1은 쓰세요. 1 플러스 2i. 그 다음에 Z2는요. Z1이니까 켤레니까 1 마이너스 2i에 1 플러스 i를 더해줬어. 그럼 얼마죠? 2 마이너스 i네요. 맞습니까? 그럼 Z3는 또 얘 켤레인 2 플러스 i에다가 1 플러스 i를 냈대. 그럼 얼마야? 3 플러스 2i. 자, Z4는요. 얘 켤레인 3 마이너스 2i에다가 1 플러스 i를 더해주면 얼마예요? 4 마이너스 i네. 그 이제 규칙을 봐야지. 안 보이면 더 쓰시고요. 그럼 봐봐. 자, 1, 2, 3, 4 갈 때는 1, 2, 3, 4 늘어나네, 하나씩. 그럼 Z5면 5겠죠. Z6이면 6이겠지, 실수부분이. 그냥 규칙을 찾은 거야. 2006이면 얘도 뭐야? 2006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1일 때 2i고 2일 때 마이너스 i, 3일 때 2i, 4일 때 마이너스 i야. 그럼 내가 Z5만 구해서 만약에 Z5가 뭐면 2i면, 아, 홀수일 때는 다 2i고 짝수일 때는 뭐야? 다 마이너스 i다. 즉 Z6까지만 구해보셔야죠. 규칙이 세 번은 나와야 돼, 확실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4 플러스 i에다가 뭐 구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써보시면 되죠. 그럼 얘는 뭐예요? 5 플러스 2i. 그럼 Z6은요? 5 마이너스 2i에 뭐야? 1 플러스 i니까 얘는 얼마야? 6 마이너스 i. 맞네, 규칙. 그럼 짝수 항들에서는 다 뭐야? 허수분이 마이너스 i네요. 그러니까 얘 b는 뭐야? 마이너스. 그럼 얘네들이 더하면 2005가 될 거니까 답은 401이 되겠구나라고 푸는 겁나 쉬운 문제야. 그냥 하나씩만 써보면서 규칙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복소수의 거듭제곱과 똑같은 문제인데 거듭제곱이 아니라 얘는 뭐야? 켤레에 대한 어떤 덧셈 뺄셈으로 이루어진, 즉 덧셈 뺄셈 사칙연산에 관련된 뭐야? 규칙성 관련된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그냥 규칙성 물어보는 문제죠. 추론 능력이 있니 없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사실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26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